그리고 감자는 믹서에 가는 것보다 어, 여기다가 가는 게 어, 맛있습니다. 식감도 있고요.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여기다 고운 소금, 꽃소금이죠? 요거 요만큼 넣고요. 그리고 여기다 이제 뭘 넣을 거냐? 전분가루예요. 전분가루를 하나만 넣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 감자 전분가루예요. 이렇게 했죠? 요것만 넣으면 이제 심심하니까 부추를 밭에서 따온 거 한 움큼을 넣겠습니다. 한 움큼만 넣을 거예요. 너무 촘촘히 썰어도 이게 먹을 때 그러니까 요만큼씩. 자, 요만큼만 썰어서 넣겠습니다. 그러면 불을 올리고요. 전분가루 하나 넣었죠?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국물이 너무 많아서. 이건 감자 전분이기 때문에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. 감자 세 개, 전분가루 두 개. 네, 이렇게 보시면 기름을 식용유, 그러니까 올리브유죠. 넉넉하게 돌립니다. 그래서 기름이 달가준 다음에 이렇게요.
전분가루를 넣게 되면 겉은 바삭, 안은 촉촉. 딱 세 쪽만 붙일 거예요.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는 우리 김처사 거고요. 요거는 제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, 그쵸? 어, 김처사 거는 조금 크고 저 거는 좀 작습니다. 그러면 맛을 볼까요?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간장에다가 식초 한 방울 떨어뜨렸어요. 그러면 음, 이렇게 한쪽 먹어볼까요? 그 안은 촉촉, 겉은 바삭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부드럽고 맛있네요. 그리고 감자의 향과 부추의 향이 와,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감자 전분이 없잖아요? 너무 쫀득거리고 부드럽고 음, 진짜 쫄깃쫄깃해요. 근데 이 감자 전분을 넣기 때문에 식으면 아마 뻣뻣해질 거예요. 막 붙여서 한 개씩 막 붙여서 먹으면 이렇게 식감이 아주 유들유들 부들부들하고요, 바삭바삭합니다. 근데 식혀서 먹으면 아마 좀 뻣뻣할 거예요. 식혀서 안 먹어봤으니까. 딱 한 개씩만 붙이니까.
아, 간식으로 너무 맛있네요. 부드럽죠? 고소하죠? 그리고 또 전분이 들어가서 아주 쫄깃쫄깃해요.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어, 부쳐서 드셔보십시오. 아주 맛있습니다. 별미입니다. 고맙습니다. 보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